남측과는 협의가 끝났으니 당장 내려가라 형이 광수대 강진 e e 이 놈의 m n s e i i n o s e t s t p Stop! s t o o t f i s t s t s Got it. 똑같이 데 어머 지저 인간이 또. g e o t w t 인터내셔널 할때 공주하고 다졌 우리가 어벤져스야 지금 타노스가 다 손가락 튕기려고 하는 판국에 아이언맨하고 캡틴 아메리카하고 지잘났다그렇게 싸우면 되겠어? 인터내셔널